X축, Y축하고 접하고 XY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원의 넓이가 얼마다? 64파이다. 그러니까 얘의 넓이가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64파이라는 얘기죠.
네.
얘의 넓이가 64파이라는 얘기는 8, 8은 64니까 얘도 얼마고 8이고 얘도 얼마고 8이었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게 접하면서 구가 만들어졌는데 이 구가 어디에? X축, Y, 즉 Z축하고 몇 점에서 만났대요? 두 점에서 만났대요. 그러니까 의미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야, 요놈의 구가 어떤 형태가 될까? 여긴 요놈이 요 Z축하고 두 점에서 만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자, 이렇게 합시다. 얘가 뭐가 될 거야? 구의 중심이 될 거야. 얘가 구의 중심이 될 거야. 뭔지는 모르는데 구의 중심이 될 거야. 그리고 구의 중심이 되면서 요놈이 요렇게 구가 만들어져 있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가 만들어졌을 거예요. 응? 그러면 얘가 중심인데 얘가 Z축에 몇 점에서 만났대? 두 점에서 만났대. 근데 두 점 사이 거리가 얼마래요? 8이래요. 지금 이 상태로 놓고 보니까 오씨, 이거 어떻게 두 점에서 만나? 예, 밑에 쪽에서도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어디서 만났는지는 몰라요. 저 그냥 두 점에서 만났대요. 자, 그런다면 우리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났다면, 여기서 만났다고 합시다. 두 점에서 만났다. 요 길이가 얼마다? 만난 요 길이가 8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요렇게 만들어지겠죠. 여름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쪼개졌는데 얘가 지금 Z축이라고요. Z축. 그런데 여기서부터서 여기까지 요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하고 어찌 됩니까? 같아지겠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요 길이가 지금 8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뭐가 됐습니까? 중심이 됐어요. 그게 중심이 됐어요. 그러면 반지름이 요놈이 반지름이 되어야죠.
네.
얘가 반지름이 돼야 된다고요. 이해되셨나요? 얘가 반지름이 될 거라고요. 그럼 얘가 반지름이 되면, 자, 문제에서 요놈 밑에다 하나 그릴게요. 얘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 X축, Y축이 이렇게 접한 거죠. 그리고 얘가 얼마였어요? 8이었죠. 얘가 8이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이 길이하고 똑같죠.
이해되셨어요? 여기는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 길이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입니까? 8, 8, 얘가 8루트 2가 되겠죠.
네.
그래서 요놈이 8루트 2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네.
8루트 2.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 이거 한번 해봅시다. 요 길이가 8루트 2인데, 자, 보세요. 요놈의 길이가, 요 길이가 지금 현재 8루트 2가 만들어졌잖아요.
네.
맞죠? 그러면 음이, 요놈이 지금 잘못된 거 하나. 잘못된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요놈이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졌다고 합시다. 반듯하게 세워졌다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요 길이야.
네.
지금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아니고 미안합니다. 요놈이 반듯하게 세워지면 요 길이가 요 길이야. 이해됐어요? 요놈에서 보면 요 길이가 요 길이었던 거예요. 얘가 이렇게 된 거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된 겁니까? 8루트 2가 된 거죠. 요놈이 얼마가 되고? 4가 됐죠. 8이니까.
네.
그리고 요놈이 얼마가 됩니까? 4, 4, 16 얼마죠? 8, 8은 64 곱하기 2, 128?
128.
그러면 144인가요?
네.
144.
12.
그래서 요놈이 12짜리 반지름을 갖게 되더라. 이 구가 반지름이 얼마짜리다? 12짜리 구가 만들어지더라. 됐습니까? 자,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06-05번 마지막 번입니다. 자, 좌표 공간에 구가 있었는데요. X의 제곱, y제곱, z-1의 제곱 1하고 XY 평면 위에 원이 있었고요. 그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원 위의 두 점 PQ를 포함을 하는 원 위에 두 점 PQ를 포함하는 평면이 XY 평면을 이루는 예각의 크기가 3분의 파이 60도다. 이랬을 때 선분 PQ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선분 PQ 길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아, 저 QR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봐봅시다. 자, 원의 중심이 0, 0, 1짜리인 V였습니다. 반지름은 얼마고요? 1짜리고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4, 2, 얘가 2 이렇게 가는, 얘가 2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플러스 2, 이쪽에가 뭔가 마이너스 2가 있었겠죠. 맞죠? 자, 그래서 분명한 것은 원이 이런 형태의 원을 갖게 될 거라는 겁니다. 좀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좀 봐주세요. 원이 이런 형태의 원을 갖게 될 거다. 그러니까 얘가 중심이 2니까 여기를 지나야죠. 응? 여기를 지나가는 형태의 원이 될 거죠.
9예요.
원이요, 원.
우리는 Z축.
아, Z축이 어차피, Z축이어도 어차피 원이 만들어지니까 X축, Y축의 문제에서 X좌표가 2, Y좌표가 2, Z좌표, 그러니까 X좌표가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를 걸쳐가는 이런 원이 될 거라고. 걸쳐가는 원이 될 거라고. 그 반지름이 얼마짜리입니까? 2짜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얘는 지금 XY 평면에가 있는, XY 평면에가 있는 뭡니까? 원입니다. XY 평면에 있는 원입니다. 자, 그래갖고 뭘 하겠냐면 이랬습니다. 9S하고 점 P에 접한대요. 뭔지는 모르는데 9S가 있었고 이 9S에 점 P가 뭐 하고 있대요? 접한대요.
네.
야, 그러면 점 P가 여가 있었다라고 한다고 하면 얘를 접하는 이런 형태의 뭐가 만들어질 거다? 이런 형태의 평면이 만들어질 거다. 그 얘기입니다. 응? 이런 점 P를 지나가니? 점 P를 지나는 이렇게 평면이 만들어질 거다. 자, 얘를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 YZ 평면으로 딱 놓고 봤어. YZ 평면으로 놓고 봤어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얘가 Z평면, 얘가 Y평면.
네. 네.
요놈의 이렇게 평면이 뭐였어요? 접한 거죠. 이 접한 점이 뭐가 돼요? P가 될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분명한 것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다 정리를 하자고요. 그래갖고 요놈이 지금 어쨌냐면, 자 보세요. 요놈이 이 평면 자체가 뭐? 여기는 요 원하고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난대. 이 평면이 원하고 두 점에서 만난대. 여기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됐다게. 그럼 요놈이 뭡니까? P, 여기는 요놈점을 뭐라고 잡고?
QR.
Q라고 잡고, 얘는 뭐라고 잡자? R이라고 잡자. 그래갖고 뭡니까? QR 사이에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됐습니까? QR 사이에 길이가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거 일단 싹 다 정리를 해보자고요. 응? 자, 일단 먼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1이네. 여기가 분명히 뭐가 됩니까? 2가 되겠죠? 반지름이 1짜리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거. 각도가 몇 도래?
3분의 파이.
각도가 3분의 파이, 60도래. 60도래. 야, 그러면 문제 한 번만 조금만 생각해 볼까요? 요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도 얼마입니까? 1이고요.
네.
요것이 세타가 되겠죠? 60도, 여기가 60도니까 30도가 되겠죠?
네.
얘가 1이고 얘가 1이니까 얘가 1이니까 요놈 길이가 얼마가 돼요? 2가 되겠네? 여기 길이가 얼마고?
루트 3.
루트 3이 되겠네? 자, 요 길이가 3이죠?
네.
근데 얘가 60도죠?
R.
맞죠?
네.
얘가 3이니까 얘가 60도가 되니까 이쪽이 얼마 됩니까?
루트 3이요.
루트 3 되겠죠?
네.
1대 루트 3대 2가 되니까. 1대 루트 3대 2가 되니까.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루트 3이 되겠네?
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 말의 의미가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60, 지금 루트 3이 됐잖아요. 이 말의 의미는 야, 밑에 원이 이렇게 돼 있는 원이 있었을 거야. 그리고 얘가 지나갔어. 얘가 지나갔어요. 자, 그리고 요 중심에서 여기까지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입니까? 루트 3이란 얘기가 나오죠. 됐어요? 이 길이가 요놈이 지금 현재 뭐이고요? Q이고요. 얘가 R 될 거예요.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반지름 길이가 2라겠지요.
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라겠단 말이에요.
아, 아, 네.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라겠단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럼 요 길이는 1이겠네? 맞다. 그리고 그 그림대로 보지 마. 4 빼기 3이니까 1이잖아.
거기가 수직으로 나왔나요?
당연히 수직이 되죠.
수직으로 안 만날 수도 있지 않나요?
아이, 원의 두 점에서 만났대요. 그럼 밑에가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났대요.
예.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는 겁니까? 수직이 되어야죠. 얘가 안 되면 안 되죠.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만날 수도 있어요.
아니, 원이 있었는데요.
예.
요놈이 이렇게 됐대요. 어떻게 되건 상관없습니다. 그럼 얘가 원의 중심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가면 수직이 되겠죠.
그러네요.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으니까. 근데 요 길이가 얼마라고 했냐면 루트 3이라고 해버렸단 말이에요. 반지름 얼마짜리고요? 2짜리고요.
아,
그러니까 얘가 1이고 얘가 1이겠죠.
심오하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이 QR의 길이는 얼마다? 2다. 이렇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 끝이 났습니다.
어, 쌤, 안 꺼졌어요?